해도 새은혜 우리 교회 방송 또 한 해 동안 우리 장혜영 목사님 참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방성현 목사님 두 분 건강하시고 하여튼 또 다가오는 2019년도에도 우리 새은혜 방송 교회가 날로 부흥의 역사, 기적의 역사, 새바람의 역사가 축복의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함께 하시는 시청자 여러분에게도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자는 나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아버지 둘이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김재열
예수님을 구주라 부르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얼씨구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성령님의 인도를 구하는 자는 좋은 일이 있으리라. 김재
있으리라, 많이 있으리라.
우리 서로 뜨겁게 사랑하면은 좋은 일이 있으리라 크게 있으리라.
아멘.
감사합니다.